저희 집입니다. 갑자기 집이 나와서 놀라셨죠? 오늘 휴일이에요. 휴일이라 아이들 학교 가고 남편 출근하고 저 혼자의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저의 책상이에요. 여기에서 모든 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읽고 있는 책이고요. 이 앞에 도서관에서 빌렸어요. view가 되게 좋죠? 우리 집 view예요. 앞이 뻥 뚫려서 여기 앉아있으면 굉장히 힐링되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서 어우, 설거지 봐. 저희 설거지는 남편이 담당하고 있거든요. 아침 루틴. 레몬수를 마시고 있거든요. 레몬 슬라이스를 해서 이렇게 뜨거운 물에 놨다가 식혀서 먹고 있어요. 그래도 빨래는 해야겠기에 빨래 돌려놓고, 빨래도 원래 남편이 담당하고 있는데 남편이 <laughs> 요즘에 여행 준비 때문에 조금 힘들어요. 제가 좀 했습니다. 지금 앉아서 책 읽고 있다가 일상 좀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어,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그리고 이거 방탄커피. 제가 아침마다 먹고 있는 방탄커피예요. 이거 좀 맛있어요. 버터 넣고 제 영상에 보시면 만드는 법 나와 있거든요. 이거 처음에는 좀 재미없었거든요. 읽다 보니 재밌네요. 솔직히 저는 책을 읽을 때 되게 꼼꼼하게 읽지는 않거든요. 좀 재미없는 부분은 솔직히 대충 읽고 좀 넘겨요. 제가 관심 있거나 좀 재밌는 부분은 꼼꼼하게 읽어요. 이게 책에 읽는 방식이 다 다르다고는 하더라고요. 이게 저희 신랑은 한 줄 한 줄 읽다가 이해를 못했으면 다시 돌아가서 또 읽고 또 읽고 한다는데 저는 그냥 지나치거든요. 성격으로 나오는 책 읽기 그런 게 다른 것 같아요. 아, 일주일에 사 일만 일하는 날이 올까요? 여기 써있는데 빨리 일주일에 사 일, 사 일만 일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책을 좀 어느 정도 읽고 컴퓨터를 잠깐 켰습니다. 노트북을 켰는데 그냥 별로 할 거 없는데 일단 켜요. 여기 앉고. 그게 중요해. 자리에 앉고 노트북을 켠다. 제가 글 쓴 거예요. 이 브런치 아시죠? 브런치에 제가 글을 올리고 있는데 올리다 말다 뭐 그래요. 그럼 어쩌다 한 번씩 올리고는 있는데 오래간만에 들어와 봤습니다. 그냥 마음이 좀 싱숭생숭하거나 일기 형식으로 해요. 그럴 때면 그냥 막 그냥 써요. 아무 글이나.
가끔씩 이렇게 글 발행해서 올리면 좀 속이 후련해지기도 하거든요. 하루하루 일기를 쓰면 좋겠지만 그게 잘 안 되니까. 어, 진짜 굉장히 오래간만에 들어와봤네. 여기요. 그리고 제가 블로그 블로그 한 편 작성해야죠. 음, 일일 일포를 하지는 못하고 있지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미용실 다녀왔거든요. 미용실 다녀온 후기 좀 올리려고요. 아이들이 얼굴 나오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동영상 찍을 때는 그래도 좋아하는데 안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리게 됐습니다. 디자이너 쌤이 굉장히 친절하시고 애들한테도 잘해주시더라고요. 남편은 지금 몇 번 방문했었고, 어, 막내도 같이 갔었고, 저는 처음 간 거거든요. 잘 해주시더라고요. 그냥 좀 머리를 맡겼어요. 선생님한테 어울리는 걸로 해달라. 근데 알아서 잘 해주시더라고요. 특히 아이들을 너무 잘 다루십니다. 예쁘다고 귀엽다고 해주시고 하니까 애들이 좋아해요. 일단 마음 편하고 그런 게 좋으니까. 원래 강아지가 여기 한 마리 있어서 애들이 더 좋아했었던 것 같은데 어제는 강아지가 안 나왔대요. 구조가 되게 특이하더라고요. 일 층 들어가면 네일샵 뭐 이렇게 조그맣게 있고 이 층으로 올라오면 미용실. 하루에 한 편씩 꼭 올려야 좀 마음이 편안하긴 해요. 그렇다고 방문자 수가 막 훌쩍 올라가는 건 아니지만 내가 마음이 편해요. 그리고 진짜, 어, 제가 블로그 지금 삼 년 차거든요. 진짜 편하게 하셔야 돼요. 블로그는. 뭐 어렵게 하려고 하면은 부담감 갖고 하면은 글도 안 써지고 숙제처럼 생각이 드니까 하기 어렵더라고요. 원래 미용실 같은 경우는 제가 체험단으로 좀 많이 했는데, 어, 애, 아이도 뭐 파마 같은 거 해서 신청해서 예, 그, 뭐 했었는데 지금은 그냥 내돈내산으로 했습니다. 가서 커트하고. 저도 하나 신청해 놓은 게 있는데 미용실 여행 가기 전에 머리 한번 하고 가야 돼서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이제 블로그도 다 썼으니 발리를 알아봐야겠죠. 이번에 오월 이십삼일부터 이십팔일까지 발리 여행을 갑니다. 오! <laughs> 완전 신났어. 지금 아이들도 되게 들떠 있거든요. 저희는 여행 갈 때마다 항상 자유여행이기 때문에, 음, 모든 정보를 다 알아봐야 합니다. 호텔부터 공항, 뭐 픽 드랍, 투어, 뭐 일정 다, 식당까지. 저는 좀 많이 피곤합니다. <laughs> 원래 이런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남편은 이런 스타일이에요, 원래. 어, 항상 남편 따라서 이렇게 자유여행으로만 다녔었고, 알아보고 미리 검색해서 가는 걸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저는 그냥 뭐 중요한 것만 간단히 알아보고, 그 현지 가서 맞닥뜨리면서 식당 같은 경우도 길 가다가 맛있는 데 있으면 그냥 들어가서 먹고, 숙소는 조금 알아봐야겠죠. 그런 좀 그런 스타일인데 즉흥적인? 음, 그래서 남편이 저를 많이 쪼아요. 알아보라고. 지금도 출근하에 있는데 일거리를 저한테 던져주고 갔습니다. 물론 뭐 던져주지 않아도 알아봐야 되죠. 이십삼 일이니까 얼마 안 남았잖아요. 애들 데리고 가니까 더 그렇죠. 알아봐야죠. 잘란잘란 인도네시아 카페에서 많은 정보를 얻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많이 묵기도 하고요. 저희가 싱가포르 경유해서 가요. 싱가포르에서 일 박을 하거든요. 네, 그쪽에서 숙소하고 뭐 먹거리 좀 알아봤고, 이제 발리. 싱가포르도 안 가봤어요, 저희. 그러니까 싱-, 이번에 싱가포르하고 발리 안 가본 두 곳을 가게 돼서 완전 좋아요. 벅찹니다. 좋아서 벅차고 알아볼 게 많아서 벅차고. 이게 여행 가기 전에 알아보는 재미죠. 이 관련 글과 영상들을 많이 봐서 남편하고 맨날 하는 소리가 벌써 한번 갔다 온 것 같다. 여행 가기 전에 그 알아보는 일상들. 보여줘봐, 엄마. 오, 맛있게 잘 익었네. 먹어봐. 맛있어?
이십사 년도 <laughs> 오월 이십 며칠 날 가지?
이십삼 일.
이십, 이십삼 일 날
이십삼 일 날.
네.
가서 언제 와?
이십구 일 날.
맞아. 이십삼 일이 언제냐면
오, 잘하네.
삼십 일 날.
목요일이야, 목요일.
응?
삼십 일 날 끝나.
삼십일 날 아닙니다.
아니, 왜?
이십삼 일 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인천공항을 가서 비행기를 타고 어디로 가지? 어디로 가?
비행기를 타고 제일 첫 번째 코스.
아, 아, 알겠어, 알겠어.
싱가포르.
알겠어, 알겠어, 엄마.
싱가포르.
빨리, 빨리.
봤어. 누나 말대로 싱가포르를.
아, 엄마. 인천공항.
싱가포르를 그날 네 시, 네 시 반에 도착을 해. 십육 시 삼십 분에.
네.
그래서 싱가포르에서 그날 자고 다음날 열 시에,
나 지금 이거 먹고 브리핑을 듣고 있습니다. 쟤는 저걸 먹고 브리핑을 듣고 있고,
열 시에
나 콩국수 먹고 있어.
얘는 콩국수를 먹고 브리핑을 듣고.
발리로 가는 비행기를 타고 가는 거야.
네.
그러면 일단 일 박은 시작된 거고, 네 밤을 자는 거야, 발리에서. 네 밤밖에 못 자. 휴가가 길지 않아.
응.
니들이 발리에서 제일 하고 싶은 게 뭐지?
수영.
수영?
원숭이한테 바나나 주기.
어?
갬성대학교.
쇼핑. 친구한테 바나나 주기.
래프팅 하고 싶은 사람 손. 래프팅 그 아까 배 타고 배 타고 하는 거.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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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배 타고 래프팅.
안 하고 싶어요, 두 분들?
안 하고 싶어? 둘, 둘은 안 할 거야?
어?
뺄 거야?
진짜?
뭔데 그게?
래프팅 이거 이거 이거. 배 타고 하는 거.
아, 강!
음, 강 타고 가는 거.
어, 강, 강. 아, 다 할 거야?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다섯 명 무조건 예약할 거야.
응? 아, 이제 내가 얘기한다.
그래.
원숭이한테 바나나 주기. 원숭이 사원 가기.
너,
원숭이 사원 가고 싶은 게 제일 첫 번째야?
응.
그래.
아, 제일 발리에서 하고 싶은 일이구나.
그럼 뭐 서약이 첫 번째는 뭐야?
어.
발리에서 하고 싶은 일.
쇼핑.
쇼핑?
쇼핑. <laughs>
쇼?
내가 진짜 처음에는 그 스노클링이 좋았는데 아빠가 안 된다 하니까.
아빠 반 줘. 다 먹어. 하나 다 먹어. 안 돼.
음, 우리가 사누리 쪽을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스노클링은 좀 힘들 것 같아.
애들 하나 반, 반씩 먹었어. 애들 반씩 먹었어.
그래가지고 쇼핑의 이유여서.
이거 반만 다 먹어. 그렇지?
다음에 우리 한 달 살기 할 때 가자.
다 먹을 거야?
응.
어?
다 먹고 싶어?
여보, 나 먹을 거니까 반 잘라.
아, 그냥 뭐, 다 먹어.
음, 그래, 다 먹으라 그래.
아, 살벌하다, 너.
이제 엄마 하고 싶은 거 얘기해봐.
얼굴 이렇게 해.
엄마는 조금 편안하고 조용한 곳에서 쉬고 싶어.
그래서 래프팅을 할
엄마, 나랑 엄마
나도 최근엔 그래.
거고, 야,
래프팅은
돌아다니는 거 싫어.
아니, 요번에 스노클링은 건너뛰자고.
그래?
그래서 서핑을 할 건데, 서핑 할 사람 손?
음. 너, 할 사람 손!
서핑, 서핑.
서핑!
스케이트보드, 바다에 스케이트.
하나, 둘, 세 명. 오케이. 엄마는 안 합니다. 사진 찍고 쇼핑할 거예요, 그냥.
그리고 아니면 거기서 마사지, 마사지.
마사지를 받아도 돼요.
수도 제일 하고 싶은 게 몽키 보고 싶은 거였으니까.
목이 불에
먹기, 먹기, 먹기 말고.
바나나. <laughs>
이번에는 스노클링이랑 그 뭐야 섬 투어는 그럼 안 하는 걸로.
바나나 저기 있어.
네, 안 합니다.
바나나 저기 있어.
음.
바나나. <laughs>
맞아요.
알겠어. 그러면 일단 결정 난 거야. 서핑은 세 명이서 하는 걸로. 아빠랑 첫째랑 막내.
오케이. 음, 그래. 엄마가 사진 많이 찍어줄게.
그 다음에 몽키는 몽키는
영상도 많이 찍어주고.
몽키도 가야지. 우붓 가서.
몽키 프레스는 가야지, 우리.
근데
몽키, 몽키, 몽키.
수영복은 어떻게?
응, 맞아.
수영복?
너 아까 그 뭐야 뭐야 크록스 너 사달라 해가지고 봤는데 사이즈가 없더라.
어, 코스트코 봤거든? 너무 커.
얼만데?
얼만데?
삼만 천 원?
십만 천 원?
어, 화이트로, 화이트로.
아, 그럼 나 그러면 대신 그 수영복 사줘.
어.
입을 게 없어, 진짜로.
아니야, 수영복 다 있어.
엄마 거 있잖아, 그거.
난 언니 거 입으면 되잖아.
래시가드랑.
노란색 있잖아, 노란색.
어, 너는 있어. 둘 다 있어.
난 민트색. 수호는 수박.
아니.